많이 호응해 주셔야 돼요. 호응 많이 해주세요. 자, 이쪽으로. 감독님부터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엑시트 연출한 감독 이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플래시를 잠시, 네, 저희가 앞이 안 보여요. 네. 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네, 배우분들하고 정말 열심히 촬영했습니다. 정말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주의 임윤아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어요? 네. 재미있게 보셨다면 딱딱딱!
따따따 따 따 따 따 따 따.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비도 오고 날씨가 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제 집에 돌아가실 때도 기분 좋은 영화가 되셨길 바랍니다. 주변에 이렇게 입소문도 많이 많이 재밌다고 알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조정석입니다. 네, 여러분 진짜 재밌게 보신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째집니다. 네. 작년에 정말 고생 많이 하면서 찍었거든요. 정말. 그쵸? 되게 힘들게 촬영했을 것 같죠? 어깨도 많이 다쳤고요. 막 스테로이드 그 주사를 어깨에다가 막 맞진 않았지만 정말 진짜 고생하면서 촬영했고, 윤아 씨도 막 정말 많이 뛰어서 막 거의 못 뛸 정도로, 예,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촬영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너무 재밌게 보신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째지고 보람차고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저희 영화 이제 좀 있으면 개봉해요. 아직 개봉 안 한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의 입소문이 좀 필요한데 재밌게 보신 만큼 주위 분들한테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밖에 비가 또 온다고 합니다. 우산 챙기셨나요? 잘하셨어요. 예, 돌아가신 걸음 아주 가볍게 밝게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물러가기 전에 저희 선물을 좀 준비했어요. 정석 씨하고 윤아 씨하고 감독님 사인 포스터와 굿즈들이 있는데, 저희는 추첨 이런 거 안 하고요. 호응 보고 합니다. 네. 자, 관객석에 들어가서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저 멀리 멀리까지 가주세요. 멀리 가시는 거 좋습니다.
네. 아, 저희 영화에 대한 열광인 거죠? 네, 네, 네. 좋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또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계속 영화 사랑해주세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입소문 많이 부탁드릴게요. 화이팅!